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오늘 이렇게 우편이 두 개가 도착을 했어요. 이거 뜯었는데 끊겨가지고 뜯은 거 먼저 찍어볼게요. 이게 보내시는 분 주소도 있어서 대구 효목동에서 28일 날에 390원 써주셨고요. 이거는 종대 포카. 진짜 이쁘다. 근데 이게 색감이 너무 심하게 빨갛게 나와서 눈이 되게 충혈된 것처럼 보이는데 <laughs> 안 이렇거든요. 근데 제 폰이랑 스탠드랑 색감을 너무 진하게 만들어준다. 이렇게. 진짜 귀엽다. 나폴세일. 이쁘다. 이거 진짜 런미라이 구하러 다녔었을 때 런미라이 포카가 거의 나오고 한 며칠 안 됐을 때 이틀 됐었나? 그때 막 구하러 다녔었는데 진짜 비싸더라고요. 막 택배비 포함해서 15,000원에 팔고, 등기비 포함해서 10,000원에 팔고, 우편비 포함해서 10,000원에 팔고, 제일 싸게 본 게 등기비 포함해가지고 9,000원이었거든요. 그게 제일 싼 거였어요. 그건 너무 비싸서 이렇게 이거 우편비 포함해서 4,000원에 샀어요. 다행히 우편이 잘 와서. 근데 이거 K거든요. 네, 종대는 M이 더 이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M을 잘 안 팔더라고요. 더 열심히 구하러 다녀야 되겠죠. 이거는 안산 성포동에서 28일 날에 390원 써주셨고요. 이거 그때 순정님이 파셨던 종대 라벨지인데 저 처음 이거 순정님이 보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근데 보내시는 이게 주소가 아니어서 이거 백도 같아요. 백현이하고 경수인데 백현이가 경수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아닌가? 어쨌든 찍어보겠습니다. 소봉도 진짜 이쁜 것 같아. 응? 아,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어서 당황했어요. 이거 쿠폰인가 봐요. 덤인 줄 알았는데. 이분께 재고 판매로 샀었거든요. 이거 백현이 없어. 이게 덤인가? 덤이 4장이야? 이게 덤인가 봐요. 아닌가? 이게 스타드림즈? 갤럭시 실버? 그런가? 그때 종대 엽서 있잖아요. 이수님께 샀던 그 종대 엽서 재질이에요. 이렇게 너무 막 반짝거리니까 애들 얼굴이 잘 안 보인다. 헉, 백현이 너무 이쁜데? 하.
아시겠지만 혹시 몰라서 종대, 준면이, 백현이 이렇게 해서 5장이나 주셨어요. 이게 덤은 아닌 것 같은데 특전이랬나? 모르겠다. 재고 판매 이거 1,000원 주고 샀거든요. 9장. 9장 맞나? 맞다. 잉? 아, 죄송해요. 7장이네. 바본가 봐. 맞지? 네, 6, 7 맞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9장이래. 우와, 뒷면 진짜 예쁘다. 진짜 이 맛에 엽서를 사는 것 같아요. 엽서 진짜 뒷면 진짜. 이렇게 해서 1,000원 주고 샀어요. 진짜 싼 거죠. 진짜 싸게 샀다. 너무 잘 샀다. 진짜 예뻐요, 백현이. 진짜 예쁘다. 이렇게. 백현이 엽서는 처음 사보는 것 같아요. 백현이 엽서는 잘 안 사서 아무래도 거의 종대 위주로 사는데 마음에 든다. 백현이 엽서. 이게 잘 도착을 했고 쿠폰 진짜 예쁘네요. 이렇게 우편이 이렇게 두 개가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